오늘 게임 이름은 하이드앤식. 게임 설명이 이게 불안합니다. 이게 <laughs> 좀 불안한데 여기는 괜찮아. 여기 한국말이야. 숨바꼭질 게임이에요. 플레이어는 숨어있는 팀과 수색하는 팀으로 나뉩니다. 이거 봐봐. 얘가 가다가 이렇게 이런 걸 변한 사물 숨바꼭질인가봐. 하이드앤식! 한국말로 하면 숨바꼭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! 오케이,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. Seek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 숨는 거 다섯 명, 찾는 거 네 명 할까? 그렇게 하자. 시작합니다. 자, 이십오 초 동안 저 친구들이 숨을 거고요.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후레쉬를 이렇게 들 수가 있고, 아, 후레쉬가 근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숫자가 있어요. 떨어지네요, 밑으로. 그리고 또 기다리면 차고. 오케이, 바로 들어갑니다. 후레쉬를 이렇게 비치고 있으면 되는 건가요? 아직 못 숨은 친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 있거든요. 저 바로 갑니다. 아직 밑에 있는 놈 제가 봤어요. 밑에 있는 놈 너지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, 아니네요. 여기 있었는데. 너지? 어, 넌 누구야? <laughs> 너 왜 거기 있어? 어, 안 가집니다. 이거 막혔어요. 뭐죠 저게? 뭐, 오케이! 너구나! 너가 거기 있어서 안 가지는 거였구나! 아, 속도가 엄청 빠르네. 우린 느리고. 아, 속도가 빠르네. 어, 이거 수상한데? 야, 너 수상해. 어, 뭐야? 아, 후레쉬를 다 쓰면, <laughs> 후레쉬 다 쓰면 어두워지는군요. 여기는 뭐 문제 없는 것 같은데. 아, 제가 방금 이 버튼을 눌렀거든요? 이 버튼 누르면은 주변에 있는 걸 데미지를 한 방에 줄 수 있나봐요. 뭔가 빨간색이 확 되면서. 분명히 여기 있을 거야. 분명히 여기 있을 거야. 어? 잠깐만, 이 컵 아닐까? 소화기? 너무 아니고요. 저 바깥에 있다. 봤지 방금. 올라올 거야. 조져, 조져, 조져. 같이 조져. 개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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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조져. 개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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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조져. 좋아, 하나 잡았어. 하나 컷. 자, 여긴 다 본 것 같으니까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냐? 너지? 왠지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. 야, 너 양동이 너지? 야. 아, 있을 것 같은데? 이건 뭐야? 이거 왜 이래? 아, 어어어, 어어, 아, 방방이 들어왔어. 나가자, 나가자. 어어어. 어, 아, 야, 왜 안 되나 했더니. <laughs> 나 깜짝. 어, 이 새끼야. 야, 왜 점프가 이상한가 했어, 내가. 아, 야, 어쩐지 점프가 안 되더라고. 안 되더라고. 죽였다, 이 자식아. 어쩐지. 아, 나 버그인 줄 알았어. 나 버그 걸려가지고 안 움직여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들어갔는데. 그래, 이게 맞지? 사람이어서 그랬네. 오, 소질 있는 것 같습니다. 십팔 초 남았는데. 아, 잠깐만. 너무 잘 숨었는데? 어딘데? 어딜까잉? 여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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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 어디 숨어 있었어? 야, 여기 두 명이나 있었어! 이 초 남았는데! 안 돼! 안 돼! 씨. 와, 씨. 어디였어? <laughs> 진짜 너무 잘한다. 오케이, 숨기팀이 이겼습니다. 저 오른쪽에 두 명이나 있었나봐요. 제가 아까 다 봤는데 없었거든요. 밸런스를 똑같이 해도 될 것 같아. 오, 전부 풀 인원이 가득 찼습니다. 육 대 육 시작!
가겠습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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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십오 초 있어. 오른쪽 밑에 보시면 별이 있고 하트가 있는데 별은 사물일 때 체력, 하트는 사람일 때 체력입니다. 사물일 때 후레쉬로 쬐면 별이 조금씩 줄어들어요. 그래서 영이 되면 다시 사람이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진짜 레전드 생각났어. 여기 올라가. 여기 숨어. 대박이지. 대박이지. 그래서 여섯 명 다 지나가면 이거 <laughs> 대박이. 야, 뭐 대박이야. 야, 야, 이거 어떻게 찾아? 야, 이거 레전드인데? <laughs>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내가 봤을 때는 이 모든 공간에서 최고의 장소다. 지금 방금 저 구두, 어머, 야, 뭐 이 눌러가지고 걸린 것 같은데? 잠깐만, 야, 잠깐만. 근데 걸렸지만 조지기가 어려. 아, <laughs> 사람으로 있습니다. 저 그냥 지금. <laughs> 쟤! 개째야. 이송속도 빠르니까 개째. 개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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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째. 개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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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째. 저 지금 뭘로 바꾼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뭘로 변했을까요? 잘 모릅니다. 뭔가로 변했어. 근데 어두워서 안 보여. 후레쉬 한번 비춰봐라. 한 비춰봐라. 아, <laughs> 무슨 수레바퀴 같은 거, 수레바퀴 같은 거로 변했습니다. 저 친구들이 이를 누르면은 띠용 하면서 사진 찍는 소리 나는 거 있죠. 그거 하면 내 별이 백이 한 번 확 깎이는 거야. 다음에 어디로 튈지 생각해. 다음에 걸리면 다시 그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서 수레, 어. 오! 쓱 지나가요? 잘 안 보이나 봐. 후레쉬 없으면 잘 안 보이지 여기가. 가만있어. 일단 가만있어. 일단 가만있어. 어, 어, 왔다. 뭔가 왔다. 어머! <laughs> 걸렸다! 짜자자자자! 짜자자. 달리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일단 째다가 여기서 바꿔. 아, 이거 개오반인가? <laughs> 몰라! 응, 레고. 이걸 모른다고? 몰라요? 얘 후레쉬 안 비치면 모르죠? <laughs> 여기가 개꿀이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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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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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<laughs> 누가 봐도 이상하거든요? 지나가던 강아지 똥구멍으로 봐도 이상하거든요? 왜? 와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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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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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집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. 이렇게 해서 술래가 승리했습니다. 아, 쉽지 않은데? 하이드가 재밌네, 나는. 하이드 한 번 더 가죠. 오케이, 팔 대 사 하자. 이렇게 가겠습니다. 갑니다. 야, 이번에는 잠깐만, 아까부터 생각했던 데가 있거든? 여기야. 여기. 아, 문 닫어. 아씨. 아, <laughs> 벌써 시작했어. 벌써 이십오 초 지났어. 아, 근데 나쁘지 않아요. 누가 이렇게 숨을 거라고 상상을 하겠어. 문을 닫고 숨지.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 아닌가? 걸려. 나, 아, 나 벌써 걸렸어. 아, <laughs> 진짜. <laughs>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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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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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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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한 번 살려줘.
어, 조상님.
한 번 살려줘. 여기 대박, 대박이다 이거. 대박이었다 방금. 봤지? 기다려봐. 그래서 이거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기둥 뒤에 기둥 뒤 플레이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내가 쥐라고 생각해. 어머, 구두. 저 구두인가 봐요. <laughs> 신데렐라가 떨어뜨린 구두.
형은 숨는 팀 찾는 팀 안 하고 관전팀 하려고 하는구나.
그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전 요번에 제대로 숨은 것 같아요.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저 지금 사람인가 봐요. <laughs> 사람이었어. 사람이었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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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쉣. 아. 아이씨 죽었어. 아이 죽었어. 에헤이. 자, 친구들 볼까요? 엄청 많이 살아있습니다. 뭔데? <gasps> 나 알았다. 야, 저기 무슨 가스통 같은 거 있지. 원래 저거 하나밖에 없거든. 잘 숨었고요.
모르게 하라.
아마 얘가 제일 빨리 걸리지 않을까. 근데 여기다가 사람들이 후레쉬를 갈겨도, 어머, 뭐야? 뭐가 있었어? 대박인데? 자, 피 칠 남았고요. 응, 다이. 어, 가스통 드디어 걸렸습니다. 가스통 드디어 걸렸으나 이, 일, 땡! 하이드팀 승리. 하이드팀 너무 좋은데요? 자, 요번에는 숨는 팀 할게요. 됐습니다. 가볼게요. 하, 잠깐만.
나 어디?
아, 쉣! 아, 쉣! 아, 쉣! 아, 쉣! <laughs> 걸렸냐, 혹시? 나 혹시 걸렸냐? <laughs> 오. 나 혹시 걸렸냐? 걸렸네? 걸지, 걸렸네? 아, 개같은 게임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응, 포대자루! 모르는 것 같은데요? 모르는 것 같은데요? 어머? 걸렸네? 걸려버렸네? 상자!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겠다. 애들이 느리잖아. 시야도 좁고. 그래서 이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 새끼 상자 하나씩 들어가 버리면 어떡하냐? 어? 어? 걸렸다! <laughs> 상자 들어가버리니까 걸렸네! 됐다. 최대한 시간 끌어둔다. 끝나 내가.
어, 아야, 안 걸렸는데, 안 걸렸는데, 에헤이. 아, 개 걸렸네. 개 걸렸네. 잠깐만. 야, 잠깐만. 나 어떻게 나가 여기서? 이 멍청이들아. 에이, 죽었잖아. <laughs> 죽었어.
근데 형 왜 이렇게 못 숨어?
뭔 소리야? 나 어릴 때 숨바꼭질 할 때 애들이 나 못 찾아가지고 나 맨날 애들 다 집에 간 다음에 집에 갔는데 터덜터덜거리면서 <laughs> 일부러 안 찾은 거라고?
하마야 수고했어. 그냥 축하해라고도 할. 오늘 너 있었던 무바네.
어, 쉣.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